라스베가스 경찰에 따르면 오늘 새벽 2시 45분쯤 검은 옷을 입은 용의자가 총기와 화염병을 이용해 테슬라 차량을 공격했으며 최소 3 대의 차량이 총격을 받았고 다섯 대가 손상됐으며 이 가운데 두 대는 완전히 전소됐습니다. 또한 현장에서는 불발된 화염병과 총탄 흔적이 발견됐고 건물 외벽에는 빨간색으로 리지스트라는 낙서가 새겨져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경찰은 이번 사건을 테슬라를 겨냥한 표적 공격으로 보고 있으며 FBI와 협력해 연방 범죄로 수사를 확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This was a targeted attack against a Tesla facility. We do believe that it is isolated at this time. We do not believe that there's any further threat to the general public. However, as a precaution like we do on many of these types of incidents, we've increased our police presence, in particular at Tesla locations or any Tesla related locations in the valley. 이와 관련해 FBI는 폭력 행위는 용납될 수 없다며 반드시 용의자를 찾아내 기소하겠다고 경고했습니다. 한편, 샌디에고에서는 테슬라 차량의 나치 문양과 욕설이 낙서되는 사건이 발생했고, 미주리주에서는 테슬라 사이버트럭이 방화로 피해를 입는 등 테슬라 관련 시설을 겨냥한 공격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연방수사국과 주류담배 화기단속국은 테슬라 시설을 겨냥한 연쇄 공격이 여러 주에서 발생하고 있다며 공조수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